할렐루야! 항상 주님 안에 거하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온 힘 다해 찬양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 교회는 지난 이십칠 일 토요일에 찬양 집회를 가졌습니다. Ad Fontes, 근원으로 돌아가자라는 주제로 진행되어진 이번 찬양 집회는 찬양 사역자이신 우미셸 목사님이 찬양과 말씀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주일학교에서 장년에 이르기까지 많은 성도님들이 참석하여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찬양하고 또한 말씀을 들으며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참석한 많은 성도님들은 이 시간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천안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항상 온 힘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찬양하기를 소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교회에서 지난 이십오 일 목요일에 중보기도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성경보다 앞서지 말자.
사역자와 중보기도 팀원이 중심이 되어 진행되어진 이번 중보기도 세미나는 중보기도에 대한 사명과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우리 교회 모토예요.
이동섭 담임 목사님은 말씀을 통하여 중보기도의 의미와 중요성 등 중보기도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교회를 가장 사랑하는 길은 바로 기도입니다. 교회를 가장 섬길 수 있는 길은 기도입니다. 가장 온전한 섬김의 길은 지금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들은 참석자들은 중보기도의 중요성을 더욱 깨닫고 중보기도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열 개 팀인가 있었고 이십사 시간 핫라인 자기 살게 될 수 있거든요. 기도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자기 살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보기도에 힘을 다하는 천안 갈릴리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 남선교회는 지난 이십육 일 금요일에 연시총회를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연시총회를 통하여 회계보고와 사업보고를 하였습니다.
오늘 남선교회가 연시총회로 예배드리오니 주님 함께하시고.
또한 이천이십사 년도 남선교회를 섬길 임원들도 소개를 하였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십일 절이 나와 있습니다.
이동섭 담임 목사님은 말씀을 통해 천안 갈릴리교회 남선교회가 하나로 뭉쳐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고 전해주셨습니다.
그 뒤에 가시면 그 페이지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한번.
말씀을 들은 남선교회 분들은 아멘으로 화답하였습니다. 천안 갈릴리교회 남선교회에 큰 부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일월과 이월은 성경 읽기 대행진 기간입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일독 이상 합시다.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일 부와 이 부가 통합으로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이월 삼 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업 기도회가 이월 삼 일 오전 일곱 시 드림랜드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주경야독이 이월 이십구 일 목요일 교육관에서 있습니다. 겨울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많은 기도 바랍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